응? 뭐? 안 그렇게 생겨서 눈썰미는 좋네? 그냥 좀 다쳐서. 이상하네. 왜 다쳤냐고 안 물어봐? 아니, 그건 아니고. 너가 또 물어보니까 거슬려서. 그래, 너 지금 나 의심이라도 하는 거야? 뭐? 참나. 농담을 왜 그렇게 받아? 야, 그럼 바꿔 생각해보자. 사실 너가 빨간 망토라서 몰아가는 거면? 아니면 내가 빨간 망토라는 증거 있어? 상처? 이건 누구나 달고 사는 거야. 그리고 난 능력도 다르다고. 그냥 농담 한마디 한 거 가지고 사람 몰아가는 거면 넌 진짜 답 없는 애다. 뭐? 팔이라도 보여달라는 거야? 내가 왜? 너 웃긴다? 내가 왜 너한테 인증을 받아? 어이없네. 들어줄 가치도 없어. 하, 유엘라 너 처음 봤을 때부터 쎄했어. 들어오자마자 게임을 휘저으며 NPC들과 운영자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쓸 데가 있을 것 같아서 아직은 납득했는데 들켜버리면 어쩔 수 없잖아? 너는 영화도 안 보니? 눈치가 너무 좋으면 제일 먼저 죽는 거. 이제 그만 죽어, 유알라.